애터미 계보도 궁금하셨죠? 계보도는 회원관리를 위한 도구입니다. 들어가 볼게요. 애터미 쇼핑몰을 들어가십니다. 왼쪽에 세 줄 보이시죠? 클릭. 계보도가 보입니다. 계보도가 있습니다. 파랑색은 삼십만 포인트가 다 채워진 분의 색깔이고, 초록색은 회원입니다. 회색은 탈퇴된 회원이고요. 주황색은 이제 자동 탈퇴가 될 거니까 관리해주세요 라는 회원입니다. 보이시죠? 색깔 관리는 초록색은 신규 및 회원, 파란색은 삼십만 포인트 이상 회원, 주황색은 탈퇴 예정, 회색은 탈퇴 및 정지된 회원의 색깔입니다. 오른쪽 밑에 내 하위 회원관리 클릭. 전체 회원, 관심 회원, 일괄 정리 대상이 있습니다. 전체 회원 중에 오른쪽 바를 이용해서 총 매출이 높은 순, 그리고 최근 등록된 순 회원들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. 자동 탈퇴 예정인 주황색 회원들은 이렇게 물티슈 휴대용 세 개짜리 또는 자일리톨껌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붙어있는 제일 싼 물건을 구매해도 육 개월 동안 회원 유지되니까 회원 관리를 통해서 자동 탈퇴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세요. 왼쪽 상단에 보면 총 몇 명 보이시죠? 우리 회원이 몇 명인지 알 수 있는 겁니다. 애터미는 차세대 쇼핑몰입니다. 좋은 정보 있으면 또 전달해 드릴게요. 안녕!